자동 선택. 우와, 뭐야? 우와. 마인크래프트 같다 이거. 야, 플랑크톤 봐. 플랑크톤 존나 귀엽네. 어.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좋았어. 아, 왜 이렇게 커? 뭐야? 어, 깜짝이야.
오, 사, 삼, 이, 일.
오케이. 완벽해.
게임 시작.
온다. 제발! 아! 어, 아, 너무 티나게 숨었어? 아, 진짜로? 티가 났어요, 저거? 티가 났나? 아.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보자, 스파. 이거지. 아씨, 왜 또 이런 데서 나와? 이런 씨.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아! 저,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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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오, 사, 삼, 이, 일.
아, 소리, 소리다. 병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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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진.
오 초 후에 이 차 변신 시간이 시작됩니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보자. 잠시만, 잠시만, 지금, 지금, 지금 여기 온 거 같은데? 아, 잠시만, 가만히 있어, 일단 가만히 있어, 일단 가만히 있어, 일단 가만히 있어봐. 왜, 왜 의자가 됐어? 왜 의자가 됐어? 잠시만, 왜 의자가 됐어? 야, 왜 의자가 됐어? 씨발, 제발! 와, 제발!
버닝 타임.
제발, 제발, 제발!
삼십 초 남았습니다.
아, 이거 딱 보니까 저거네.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이게 씨발, 뭐 이런 걸로 변했어?
술래에게 들키지 않도록 숨으세요.
야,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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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절대 모른다. 이건 알면 방풀이다, 진짜로, 진짜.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게임 시작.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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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좆됐다. 뺀스러. 야, 잠시만, 너무 크잖아. 야, 잠시만. 이렇게 크다고? 씨발, 좆됐다. 아! 아, 씨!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오케이.
십 초 후에 시작합니다.
<laughs> 야, 이 새끼 뭐야?
오, 사, 삼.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제발. 제발. 너무 티나잖아, 이거. 오케이, 보자. 보자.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 뭐야?
사물팀 승리.
어. 막판하고 같이 가자, 막판하고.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막판하고 같이 가자, 막판하고. 와. 여기 노란 박스로 가자. 여기 좋네, 이 자리.
게임 시작.
아, 이 위에 올라가고 싶은데. 오, 오, 씨발! 있구나. 제발, 제발. 야, 한 명 보자. 한 명, 한 명 어떻게 숨었냐? <laughs> 와, 이거 진짜. 야, 이거 어떻게 찾아, 이거를. 와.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잠시만, 오는 거야?
술래팀 아! 승리. 변신할 사물을 선택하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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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눌러, 눌러. 눌러 하자. 좋됐다, 좋됐다, 씨발. 아이고, 이 사람이.
삼십 초 남았습니다.
좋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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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됐다.
곧 게임이 종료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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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존나 아쉽다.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아,
사물팀 승리.
아, 잘하네, 이분이. 잘해.